안녕하세요, 코린 여러분들. 코비엣TV입니다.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구독자 Adrenaline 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오늘 이 사연을 채택한 이유는요, 구독자분이 제보해주신 이 사연 속의 동네가 제가 한국에 거주할 때 동네랑 굉장히 가깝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이야기는 제가 중학교 때 겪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한 15, 16년 전 이야기입니다. 그때 저는 서울 광진구의 중곡동이라는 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 저희 가족은 반지하에 살았었고요. 반지하긴 하지만 제 방에는 창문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런데 창문과 50cm도 안 되는 간격으로 담벼락이 하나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공기가 통한다 이런 개념이었지 뭔가 밖을 내다보고 이런 개념의 창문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누군가가 저희 집 창문에 접근을 하려면 일단 철제 대문을 열쇠를 따고 들어와서 담벼락과 건물의 그 50cm도 안 되는 틈을 비집고 들어와야만 제 방 창문에 접근을 할 수가 있었어요. 사건은 한 여름날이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학교 친구를 저희 집에 데려와서 같이 온라인 게임을 막 하고 있었어요. 그 당시 저희 집은 에어컨이 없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추운 겨울이 아니면 대부분 항상 창문을 활짝 열고 있었어요. 그렇게 제 방 창문도 활짝 열어놓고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요. 창밖 아주 멀리서 씩씩씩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때는 제가 친구랑 게임에 집중을 하고 있었고 소리의 방향도 굉장히 먼 느낌이라서 그렇게 대수롭게 신경 안 쓰고 뭐 동네 애들이 노나 보다 요 정도로 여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씩, 씩, 씩 이러면서 그 소리가 멈추질 않는 거예요. 거의 한 5분이 넘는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끊김없이 씩씩거리는 소리가 계속 나고 있었거든요. 친구랑 저는 게임에 집중을 하고 있었지만 소리가 그 정도로 계속 들려오니까 서로 의식을 한 거죠. 야, 어떤 미친놈이 저렇게 자꾸 씩씩거리냐? 그러게, 겁나 웃긴다, 야. 그렇게 저랑 제 친구가 그 소리를 분명하게 의식을 하고 난 뒤에 갑자기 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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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씩 하면서 그 소리가 제 방 창문 쪽으로 점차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저랑 친구는 게임을 하다가 잠깐 게임을 멈추고 그 소리에 자연스럽게 집중을 하게 됐는데요. 그렇게 소리가 계속해서 가까워지면서 선명해지는데 그 순간 제 친구가 창문을 올려다보더니 사색이 되면서 놀라는 거예요. 그렇게 저의 시선도 창문 쪽으로 따라갔는데 그대로 굳어버리고 말았어요. 관리도 안 돼서 이발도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이 막 기른 머리의 한 아저씨가 창문에서 얼굴만 빼꼼 내민 채로 저희들을 내려다보면서 활짝 웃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창문으로 얼굴을 그렇게 내밀고 씩씩씩 이러고 있는 거예요. 웬 노숙자 같은 사람이 씩씩거리고 그러고 있으면 어떻게 보면 이게 웃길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게다가 당시 사춘기 중학생 두 명이서 아저씨 뭐예요 하면서 승질을 낼 법도 한데 저희는 그 알 수 없는 기운과 기에 눌려가지고 정말 입도 뻥끗 못했어요. 그렇게 잠시간 저희를 그렇게 바라보며 씩씩거리던 아저씨는 별안간에 고개부터 슥 빼더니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소리도 창문 샛길 밖으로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그 아저씨가 사라지고 나서야 친구랑 저는 화들짝 놀래가지고 이거 뭐냐면서 서로 막 당황해하고 있었어요. 야야, 방금 그거 뭐야? 뭐였지? 야야, 미쳤어 미쳤어 이거. 그렇게 저희는 혼비백산할 수밖에 없었고, 그 와중에 이제 친구는 창문 창문 하면서 저한테 이제 창문을 닫으라고 신호를 줘서 창문을 닫고 아예 잠금쇠까지 걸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친구랑 이렇게 마음을 좀 진정시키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이상한 거예요. 그 아저씨는 어떻게 대문을 들어왔으며, 게다가 우리 건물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 정면에서 봤을 때 제 방 창문이 어디 있는지 전혀 볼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창문과 담벼락 사이에 샛길이 워낙 좁아서 정말 몸을 겨우겨우 비집고 들어와야 되고, 그 창문을 보려면 고개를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틈이 너무 좁아서 몸을 막 이렇게 수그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와 제 친구가 목격한 그 상황이 저희의 상식선에선 그게 전혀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이 있고 나서 저랑 제 친구는 학교나 학원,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 이야기를 막 퍼뜨리고 다녔어요. 당시에 제가 살던 중곡동, 중곡역 옆에는 서울 국립정신병원이 하나 있었어요. 지금은 국립정신건강센터로 바뀌었는데요. 건물도 현대식으로 재건축을 하고 사방이 오픈된 저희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련된 현대병원인데, 제가 중학교 그 당시까지만 해도 엄청 넓은 부지에 담벼락으로 이게 폐쇄적으로 가려져 가지고 사실 여부가 확인되지 않은 그런 안 좋은 루머들이 괴담처럼 퍼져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래서 저희와 이야기를 했던 많은 또래 친구들 사이에서는 그냥 정신병자가 탈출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일단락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몇 주가 지났습니다. 그날은 친구랑 놀거나 그러지 않고 혼자서 집으로 하교하는 길이었어요. 이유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날은 굉장히 평소보다 학교에서 늦게 끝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하교하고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는 거예요. 학교랑 집을 등하교하는 그 길에는 이 정신병원의 부속 건물로 알고 있었던 빨간색의 어린이 전용 정신병원인가? 그런 게 하나 더 있었어요. 학교에서 집에 갈 때는 항상 그 옆을 지나야 됐기 때문에 평소처럼 별 생각 없이 그 앞을 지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종무, 종무, 종무.
뭔 소리야 싶어가지고 소리가 나는 방향을 이렇게 둘러보고 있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그 빨간색 건물 있잖아요. 거기 3층에 환자복을 입은 아이 하나가 창문에 몸을 기대서는 몸을 앞뒤로 흔들면서 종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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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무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저를 빤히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그 아이가 저를 뚫어져라 보고 있으니까 저 역시도 걸어가면서 그 아이를 이렇게 보면서 걸었어요. 그런데 저의 걸음을 따라 시선을 이동하면서 계속해서 종무, 종무 이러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살짝 오싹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뭔가 근거 없는 무서운 루머 같은 것들이 주변에서 많이 돌고 있었기 때문에, 특히나 어린 중학생들 사이에서는 말이죠. 그래서 저는 굉장히 빠른 걸음으로 거기를 벗어나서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에 어머니로부터 이야기를 하나 들었는데요. 너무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야기는 이러합니다. 친구랑 제가 창문에서 그 이상한 아저씨를 봤던 날 제가 어머니한테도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당시 어머니께서는 괴한이 왔다 갔다 하는 줄 알고 좀 불안하셨나 봐요. 왜냐하면 어머니께서도 어떻게 그 사람이 대문을 열고 들어왔으며 대문을 열고 들어오지 않았으면 어디 담을 넘어왔을 텐데, 게다가 건물을 또 어떻게 구조를 알았으며, 이 모든 것이 약간 범죄와 연관된 것처럼 느껴지셨나 봐요, 어머니가. 그래서 어머니께서도 동네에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이 이야기를 하셨고, 뭐 이런 사람 본 적 있냐, 뭐 이렇게 묻고 다니셨나 봐요. 그런데 그 당시에 저희 동네에 굉장히 그 동네에 오래 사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계셨는데요. 특히 그 할머니들께서는 항상 골목 끝에 있는 평상 같은 데 앉아가지고 부채질하고 수다 떨고 이런 분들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평소에 그 근처 지나다니면서 할머니들 보면은 가볍게 인사 정도는 했는데, 저희 집에서 있었던 일을 얘기하면서 할머니들이랑 얘기가 좀 길어지셨나 봐요. 그렇게 저희 어머니와 할머니들이 이야기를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뭐 저희가 어디 사는지 뭐 어떤 걸 겪었는지 그렇게 이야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평소 같았으면 그 할머니들로부터 들을 수 없는 얘기를 듣게 된 거예요. 사실 그 당시를 기준으로 그보다 한 10년도 더 전에 제가 살고 있던 그 집에 3인 가구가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그 집 아들내미가 20대 중반이었는데 정신적으로 좀 크게 문제가 있었다고 해요. 어릴 때부터 문제가 있었는데 커가면서 점점 그 문제가 심해지고 혼자 돌아다니면서 알 수 없는 소리를 하고 남들이 얘기하는 것도 잘 알아듣질 못했대요. 그 남자의 부모, 엄마 아빠는 직업이 변변찮으니까 벌이가 그렇게 좋지가 않았었나 봐요. 그렇다고 아들한테 하루 종일 붙어있으면 어떻게 입에 풀칠을 하겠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일을 나가 있는 동안 그 남자는 누구의 케어도 없이 동네에 칠렐레 팔렐레 하면서 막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돌아다녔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그 남자가 동네에서 종적을 감췄어요.
실종이 된 거죠. 그래서 부모들은 경찰에 신고도 하고 미아 찾는 전단지 같은 걸 여기저기 붙이고 정말 온 동네를 사방팔방 찾으러 돌아다녔대요. 그렇게 몇 년 동안 찾지 못하고 감감무소식이었는데 그 남자의 어머니가 마음고생이랑 갑작스럽게 건강이 안 좋아져서 세상을 뜨게 된 거예요. 게다가 아버지께서도 상실감이 컸는지 아니면 아들 찾는 걸 이제 놔버린 건지 다른 동네로 이사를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동네에 들려온 소문에 의하면 그 남성분께서 결국에 발견이 됐는데요. 시신으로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할머니들께서 해주시는데 그 중에 평상에 앉아있던 할머니 한 분이 이러더래요. 오메, 거가 아들내미 귀신 받는가 보구먼. 근데 그 죽은 아들내미 이름이 뭐였더라? 그랬더니 주변에 있던 할머니들이 걔가 이름이 종무였어. 종무. 신종무. 종무, 종무, 종무. 저는 아직도 그날 제가 본 게 귀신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다른 것보다도 제가 가장 이상하게 느끼는 부분은 하교할 때 저를 보고 종무, 종무 하던 그 어린 아이였는데요. 왜 그 아이는 저를 보고 하염없이 종무, 종무 하고 있었던 걸까요? 저를 보고 그런 게 아니라 제 주변에 있는 뭔가를 보고 그랬던 걸까요? 네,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 사연이 광진구 중곡동에서 있었던 사연이라고 하니까 좀 반갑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살던 곳이랑 좀 가까워서요. 그래서 저도 중곡동을 잘 알고 있고 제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들 중에도 중곡동에 사는 친구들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저도 정확히 내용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당시에 중곡동에 귀신이네 뭐네 그런 이야기를 저도 친구들로부터 들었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중곡동이랑 멀지 않은 면목동에는 아주 전국적으로 유명한 흉가 같은 게 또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제보받고 나니까 조금 반갑더라고요. 아무쪼록 제보 사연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코비엣TV는 다음에 더 무서운 이야기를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코린이 여러분들 모두 좋은 주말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뭐야? 수박 먹고 싶어? 수박 먹을래? 잘 먹어. 침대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지. 침대로 올라갈 거지?